2016년 7월 7일 좌측의 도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앞서 스케치를 하고 나서 이제 스케치 종료를 눌러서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이 스케치 안에 다시 들어가고자 하려고 하면은 이 스케치에 더블 클릭, 자, 그러면 다시 들어오거든요. 또는 자, 피니시 스케치 하고 나옵니다. 또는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도 되고, 또는 여기다가 마우스 오른쪽, 그래서 edit 버튼 누르고 들어가셔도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자, 이 안에다가 빈 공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단 기준은 여기 있는 원 두 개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가운데 두 개, 더 원을 두 개를 그리겠는데, 하나, 같은 중심에서 한 번 더. 자, 단축키는 O죠? O를 눌러서 두 개의 원을 그리는데, 작은 원의 치수는 보면은 20파이네, 20파이, 그쵸? 20파이가 되겠고요. 큰 원은 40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40파이 되겠고요. 됐나요? 그래 보세요. 같이 하는 거예요, 이거. 자, 그러면 이 원 두 개는 제가 이제 임의의 지점에 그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임의의 지점에 그리다 보니까 구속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이 원의 가운데 중심점을 꾹 눌러서 움직여 보면은 마음대로 움직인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얘가 지금 고정이 되어 있는 지점이 없기 때문에 위치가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나는 이 놈을 고정을 하고 싶어요. 그래야만 애한테 연달아서 그려야 될 나머지 놈들이 잘 그려질 것 같거든요. 뭔가 고정되는 게 없으면은 나머지 것들이 치수 기입하거나 구속 조건 줄 때 굉장히 많이 뒤틀어지거나 잘 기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준이 되는 놈은 항상 고정을 하는 게 좋다라는 생각에 Constraint C를 눌러볼까요, 여러분? 아, Constraint C 여기 없구나. 죄송합니다. 요 놈을 마우스 우클릭 잠깐 해볼게요. 마우스 우클릭 한 다음에, 아, 마우스 우클릭이 아니라 그냥 클릭. 그냥 클릭하시면은요, 여기에 뭐가 뜨냐면요, 두 개 다 클릭해보세요. 두 개 다. 그냥 클릭하시면은요, 여기 와보세요. 우리 Constraint C를 눌러서 그 안에는 없는데요. 이 안에 보면 픽스가 있어요. 픽스가. 맞나요? 화살표 꺾인 거 보이시죠, 여러분? 그 옆에 보면은 Prefix. 그러니까 픽스라는 거는 한 점만 구속하는 건데, prefix는 전체를 다 구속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prefix 한번 눌러보세요.
어,
자, 그리고 나서 움직이려고 하면은 안 움직여질 거야. 맞나요? 한번 움직여보세요. 안 움직이죠. 이렇게.
앉아서 다를 수 없어요.
이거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prefix를 이용해서 전체 다 구속을 주시면은 고정이 돼버립니다. 치수는 근데 굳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구속이 지금 완전 구속, 그 뭐지? 고정이 돼버렸으니까 얘는 큰 의미는 없을 거라 봐요. 움직이지가 않을 거예요, 이렇게. 그쵸? 치수도 지워도 상관없어요. 완전하게 구속이 걸렸기 때문에, 완전하게 고정이 됐기 때문에 치수를 지워도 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움직이지 않을 거니까.
이해되시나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나머지 것도 한번 그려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라인 L을 이용해서 원의 중심으로부터 수평선을 그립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종료를 하신 다음 이 수평선은 Convert Reference, 마우스 우클릭으로 Convert Reference로 보조선을 만들어줍니다. 선의 길이는 대략이에요. 그냥 대략적으로 그린 거죠. 되셨나요? 이해되세요?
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원 두 개를 더 그릴 건데요. 단축키 O를 이용해서 요 선상에다가 이 선상 아무데나, 이 선상 아무데나 클릭을 하여 원 두 개를 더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은 중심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원 두 개를 그려주시고 엔터. 치수 기입을 이용해서 하나는 50파이, 하나는 30파이. 자, 하나는 50파이에 하나는 30파이. 자, 그리고 이 원의 중심과 이 원의 중심을 찍어서 거리값은 80mm가 되게끔 해주면 되겠죠. 80mm가 되게끔 해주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요놈도 마찬가지 패턴 한번 떠볼까요? 자, 패턴을 떠보겠는데요. 갑니다, 여러분. 자, 우리 스케치 툴에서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패턴 커브 있는 거 보이나요?
네,
패턴 커브. 자, 그럼 Select Curve를 이 원과 이 원 그리고 수평선까지 같이 잡아주면 좋겠죠? 자, 그리고 Circular 레이아웃은 Circular 맞습니까?
네,
로테이션 포인트로 내려오셔서 Specific Point는 그렇죠. 여기에 오른쪽 센터점이 되겠죠? 그리고 Count and Span으로 개수는 3개를 하면 될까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맞나요? 자, 그러면은 OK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OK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구속이 걸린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 해서 완료를 했고, 이제 여기에 이어지는 원을 그려야 되는데요. 단축키 O를 이용해서요. 위쪽에 빈 공간에 한 점을 클릭해도 되고, 네, 중심점을 하나 클릭해서 적당하게 이렇게 벌릴게요. 이렇게 됐나요, 여러분? 자, 적당하게 하나를 그려주신 다음에, 자, 요놈을 탄젠트 조건으로 세 개를 맞춰보자. Constraint C를 눌러서 탄젠트 조건을 주시고요. 첫 번째 E1과 엔터 E1. 네, 컴퓨터가 갑자기 느려졌다는 느낌? 다음 E1과 엔터 E1. 다시 한번 E1과 엔터 E1. 자, 여기서 탄젠트 조건으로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여러분? 맞습니까? 종료를 하시고 트림으로 바깥쪽 선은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한 번 더 array 해볼까요? 패턴 커브 한 번 더 가봅시다, 여러분. 자, 패턴 커브 한 번 더 갑시다. 패턴 커브 클릭. 자, Select Curve는 요 선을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Specific Point는 가운데 중심점을 찍어주면 되겠죠? 개수는 기존에 3개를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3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아마. 맞습니까? 그래서 오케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완료가 됩니다. 별거 없죠. 우리 패턴 커브 두 번 정도 사용하니까 완성이 되네요. 이해되시나요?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하나 더 그려볼까요? 자, 좌측의 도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랑 같이 한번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제 걸 좀 먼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좀 많이 그려놨기 때문에 새 도면을 하나 열게요. 자, 파일에 들어가서 New 버튼 누르면 되겠죠? 자, New 버튼 눌러주시고요. 모델에서 OK. 자, 새 도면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케치 버튼을 이용해서 XZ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정면에 XZ 오케이. 되셨나요? <coughs> 자, 그럼 사각형을 그려볼게요. 단축키 R.
<clears throat> 자, 방법은요, 아까랑 똑같이 from center. 자, from center를 이용해서 센터점 찍어주시고 수평으로 한 점, 수직으로 한 점, 총 3점을 찍고 종료. 값은 100에 55, 가로는 55, 세로는 100. 자, 지금 제가 55에 100이 어딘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55에 100이 어디냐면요, 여기를 그린 거예요. 요렇게 네모 하나 그린 거예요. 요거 이해되세요, 여러분? 55에 100. 이해되시나요? 어렵지 않죠? 55에 100인데 네모 하나 그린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네모를 하나 더 그리는데요. 자, R을 눌러주시고요. 사각형 그리기 위해서 R을 눌러주시고요. 방법은 첫 번째, two point 방법. Two point 방법으로요. 왼쪽 빈 공간에 클릭, 클릭, 그리고 종료하십니다. 이놈은 가로가 25mm, 그리고 세로는 70mm, 25에 70mm. 되셨나요? 25에 70mm. 자, 여기서 컨트롤 T, 컨트롤 T. 자, 컨트롤 T에서요, 먼저 object는 요 놈을 잡아주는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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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세 개만 잡아볼까? 지금 제가 주황색 어디 잡았냐면 요거랑 요거랑 요거 세 개 잡았거든요. 여기 있는 선과 여기 있는 선과 여기 있는 선, 여기 세 개 잡았거든요. 됐나요? 그 상태에서 이제 move를 해주세요. Move. 카피 말고 move. 그리고 모션은요, distance가 아니라 뭘 이용할 거냐면은 요 놈을 point to point로 해봅시다. 네 번째 보면 point to point 보이나요, 여러분? 자, point to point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specify from point는 여기 midpoint를 찍어보세요.
그리고 to point는 여기에 midpoint 찍어볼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 from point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동할 물체에서의 포인트고, to point는 이동될 지점이라 보시면 돼요. 이거 이해되세요, 여러분? 자, 그래서 apply 한번 눌러볼까요? 그랬더니 이동이 됐죠? 맞습니까? 자, 제가 뭐 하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컨트롤 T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가지 않겠느냐. 물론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지, 이걸 꼭 사용해야 돼요 라고 물어봤을 때 아니에요. 굳이 사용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자, 그럼 여기 한번 해볼까요? 저는요, offset을 하나 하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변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다 보니까 겪어봐야 돼. 나중에 이런 현상이 발생했을 때 왜 그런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일부러 경험을 시켜드리는 거야, 지금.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offset을 하기 위해서 제가 아까 전에 이 offset curve 사용하셨죠? 찾아보시겠어요? Offset curve. 자, offset curve를 클릭해 볼까요, 여러분? Offset curve를 클릭한 다음에 어떤 걸 offset 할 거냐면은 일단 값은 25mm로 해놓읍시다. 값은 25mm 해놓으시고요. 요걸 하려고 그래요, 요거. 여기 보시면 내가 여기에 네모 하나 크게 그려놨잖아요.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요 선을 이렇게 25만큼 떨어뜨리려고 하는 게 내 목적이거든. 요거 이해되세요, 여러분?
네.
예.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죠. 어저께 보여드렸을 거야, 내가. 왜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offset 25mm까지는 좋은데 내가 요 오른쪽 선만 선택을 하고 싶은데 클릭을 해보면 어떻게 돼요? 전체가 다 선택되는 거야. 그쵸? 자, 그럼 다시 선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제가? 다시 선택하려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그렇지. 여기 위에 있는 리셋 버튼 누르라 했죠? 자, 리셋을 누르면 다시 초기화가 됩니다. 자, distance 값을 다시 25로 바꿔놓고요. 커브를 선택하기 전에 뭘 선택해야 되냐면은 여기 봐보세요. Connected curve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 선만 선택해도 얘랑 연결되어 있는 선이 한 번에 잡히는 거거든요. 따라서 connected curve를 single curve로 바꿔야 된다는 거야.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그리고 오른쪽 선을 클릭하면은 오른쪽 선만 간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Reverse direction. 됐나, 여러분?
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쵸? 자, 그럼 이제 요 선은 convert reference로 바꿉시다. Convert reference.
예, 보조선이면 상관없잖아. 그쵸? 됐고. 자, 기억을 떠올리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갑니다, 이제. 잘 보세요. 갑니다. 자, 라인을 하기 전에 프로파일로 그려볼까? 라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 L을 누르고 라인을 그리면은 선을 하나만 그리면 선이 이렇게 떨어져 버리거든요. 다시 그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라인이 아니라 프로파일이 있다 그랬어요. 맞아요? 프로파일의 단축키는 뭔가요? Z죠. 자, Z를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그러니까 프로파일이라는 거는 연속선이에요. 라인은 하나만 그리면 떨어지는데 연속선은 계속 그릴 수가 있는 거죠? 그걸 프로파일이라고 그랬죠? 갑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 요 정도, 대략 요 정도에서 클릭을 해서 수직, 수평, 이걸 딱 못 맞추면은요, 그냥 대충 클릭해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우리한테는 constraint이 있으니까. 그쵸? 종료. 자, 한 번 더 엔터로 종료. 자, 그러면은 봐보세요. 일단 요거부터 합시다. 내가 오른쪽 선을 대충 삐딱하게 그려놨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C를 눌러서, C를 누르면 constraint 열리죠? 여기서 요거 버티컬에 놓습니다. 버티컬. 자, 버티컬을 선택한 상태에서 요 선을 선택해주면은 요 선이 버티컬이 되겠죠? 이해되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처음에 막 삐딱하게 그린다고 뭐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constraint까지 한 번 더 걸면 되니까. 자, 그럼 물어봅시다, 여러분. 어저께 배운 것 중에서 이런 게 있었어요. 이 선과 이 선이 요 선에 대해서 대칭의 구속을 걸고 싶어. 그럼 어떤 걸 사용해야 돼? 어디에 들어가서? 뭐에 들어가서? 제일 꼭대기에 있는 Make Symmetric 맞나요? Make Symmetric 클릭! 그랬더니 선택사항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Primary Object라는 건 기본 오브젝트로서 기준이 될 선, 그러니까 이 선과 이 선 중에 기준이 될 선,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겠죠? 자, 저는 왼쪽의 선을 클릭합니다. 자, 좀 확대해서 클릭하세요. 왼쪽의 선을 클릭합니다. 됐나요? Secondary Object는 두 번째 선이 되겠죠? 오른쪽 선을 클릭합니다. 마지막 Symmetry Center Line, 중심선을 의미합니다. 중심선 애가 되겠죠. 클릭. 그랬더니 요 선과 요 선은 요 선을 기점으로 대칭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Close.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얘를 값을 한번 줘볼게요. D를 눌러서요. 요 선에 30mm를 주게 되면은 이렇게 30mm가 요 선을 기점으로 양쪽으로 치수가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맞나요, 여러분? 그리고 세로는 5mm 되겠죠. 5mm. 이런 식으로. 아, 이놈 구속이 안 걸리던 게 떨어져 버렸네, 이거. 그쵸? 보이세요? 이 구속이 안 걸리니까 지금 떨어지네, 이거. 이거 붙여놓고 나서 구속 조건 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해되세요? 요거 그냥 0 줘볼까? 네. 이렇게 0 주면 되겠지. 치수 기입을 하든 뭘 하든 간에 구속 조건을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여러분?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자, 해도 될까요, 여러분? 자, 갑니다. 제가 하는 걸 먼저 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건 따라하지 마시고요. 제가 하는 걸 끝까지 보고 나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일단은 Profile Z를 이용해서요. 여기서 대충 그냥 대각선, 수평선, 대각선을 그렸어요. 대충 그린 거예요, 이거. 모양만 나오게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먼저 구속 조건을 줄 건데 어떻게 줄 거냐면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모어의 Make Symmetry를 이용해서 왼쪽 대각선과 오른쪽 대각선이 이 선을 기점으로 대칭이 되게끔 합니다. 이해되세요? 그리고 Constraint Point on Curve로 여기 점이 엔터, 요 선의 Point on Curve 종료. 단축키 E 연장을 이용해서 양쪽으로 연장합니다. Close. 이거 이해되시겠나요, 여러분? 한번 해보시겠어요? 기다릴게요. 자, 그럼 치수기입 한번 해볼게요. 자, 치수기입을 보면은 40과 30이네요. 그리고 33이네요. 자, 여기 작은 쪽 세로, 가로선은 30mm고요. 긴 쪽 요선은 40mm고요. 그리고 너비는 33이라 되어 있네요. 이렇게. 맞나요, 여러분? 예. 작은 쪽 30, 긴 쪽 40, 너비는 33. 자, 그리고 여기 fillet 한번 해볼까요? R1이다 되어 있는 fillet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일단 단축키는 F가 되겠죠? 자, 단축키 F인데 중요한 건 봐봐라. No trim과 trim 중에서 뭘로 되어 있어야 돼, 여러분? 여기 no trim. 두 번째 no trim 되어 있어야겠죠? 맞나요, 여러분? 그리고 해당하는 선, 요 선과 요 세로선 사이에 rounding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요 선과 요 선을 클릭. 그리고 R값은 몇인가요? 1이죠? 1 엔터. 자, 미리 1 엔터를 해놓고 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 클릭. 방향이 반대로 돼야 된다. 방향이 지금 보면 반대로 되고 있죠? 여기 1, 2, 3을 한번 눌러보는 거예요. 1, 2, 3을. 아니면 방향을요, 1, 2, 3 누르지 말고 마우스 자체를 왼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마우스 자체가 왼쪽으로 가니까 왼쪽으로 생성되고 보이나요? 오른쪽으로 가니까 오른쪽 생성되고. 보이세요? 자, 왼쪽에 두고 한 번 더 엔터를 쳐주면 됩니다. 엔터. 그리고 이제 오른쪽도 해볼게요. 네, 클릭, 클릭. 그리고 엔터. 여기도 클릭, 클릭, 엔터. 종료.
자, 트림을 이용해서 선정리 들어갑니다. T를 눌러주시고요. 필요없는 부위는 클릭, 클릭. 이쪽도 대칭을 해놨나? 여기 자동으로 잘 지워졌구나. 아, 대칭 조건 줬죠, 아까 전에? 대칭 조건을 줬기 때문에 지금 지워진 거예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대칭 조건이 걸려있는데 치수가 두 개가 들어가면은 당연히 구속이 충돌 나겠죠? 둘 중에 하나는 지워주셔야 됩니다. 자, 이쪽은 다 지울게요. 현재 이쪽과 이쪽은 대칭 조건이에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치수기입이 둘 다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근데 필렛을 하면은 자동으로 치수기입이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치수기입이 자동으로 되면서 둘 다 치수기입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구속 충돌이 되는 거죠. 대칭 조건이 들어갔는데. 자, 그러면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치수들 조금 치워놓을게요. 옆에다가. 좀 잘 안 보이니까 옆으로 좀 치워놓고. 자, 이제 이거 그려볼게요. 여기. 요렇게 된 걸 한번 그려볼까? 요렇게 한 번에 그려봐야지. 자, 갑니다. 자, profile Z를 이용해서 대략 요 정도에서 수평, 그리고 수직, 수평, 수직, 수평, 대각선, 수직. 자, 종료. 이렇게. 자, 좀 더 보시겠어요, 여러분? 갑니다. 자, 일단 여기 끝을 보면은 요 선은 대충 수직을 그려놨기 때문에 constraint의 point on curve로 요 점과 X축을 맞춰놓으면 좋겠죠? 네, 그 상태에서 치수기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각도 치수기입을 먼저 하는 게 좋아요. 여기 보면 90도니까 절반이면 45도죠? X축에 대해서 이 경사선은 45도가 되라. 이렇게 경사 각도를 먼저 기입을 해놓고 나서 나머지를 기입하면 좋겠습니다. 자, 요 선은 5mm, 10mm의 절반이니까 5mm가 돼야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10mm가 되겠네요. 여기 10mm. 그리고 이쪽은 15mm네요. X축에서 여기 요선까지의 높이가 15mm가 나와라. 됐고. 그리고 여기는 25mm네요. 요 선에서 여기 위에 선까지의 세로 길이가 25mm가 되겠고요. 아, 25가 아니구나. 15구나. 15mm가 되겠고요. 요 놈이 15, 요 놈이 15가 되겠고, 그리고 자, 여기와 요 선 사이는 10mm가 되겠네요. 10mm. 자, 10mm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완성이 되네요. 보시면은.
여기서 요렇게 온 거죠? 요렇게 그렸습니다. 자, 저 대칭 복사하고 마무리 해볼게요, 여러분. 갑니다. 자, 대칭 복사는 어디 있냐면 봤더니 이 패턴 커브 바로 오른쪽에 있죠? Mirror curve라고. Mirror curve를 이용해서 select curve는 connected curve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onnected curve로 해놓으시고 요 선 하나만 딱 잡아주면 한 번에 잡히는 거 보이세요? 그쵸? 얘 같은 경우는 single curve보다는 connected curve 효과적이겠죠? 이해되세요? 요 선도 connected curve. 그리고 single curve로, 아, 이것도 connected curve 하면 되겠구나. Connected curve로 여기, 여기. 그러니까 single curve가 편할 때도 있지만 지금처럼 connected curve가 좋을 때도 있어요. 맞죠? 자, 이렇게 지금 귤색으로 되어 있는 부위를 전부 다 connected curve로 잡으시고요. Center line으로 내려오신 다음에 center line은 X축을 잡으시면 이렇게 대칭 복사가 반대편으로 되겠죠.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Trim을 이용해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 여기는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냥 여기는 패스하겠습니다. 자, Finish sketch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여기 trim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주세요. 이런 거는. 자, 대략 이런 흐름으로 간다는 거. 그쵸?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하시면서 알아야 될 것들은 make symmetric이라든가 move에는 point to point, move 할 때 point to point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 그것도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Mirror는 뭐 두말할 거 없고, 그쵸? 그리고 뭔가 선택사항에 있어서 항상 connect curve도 아니고 항상 single curve도 아닌 경우에 따라서는 single curve와 connect curve를 혼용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